안녕하세요. 아나운서 박정숙입니다. 가장 훌륭한 시는 아직 쓰여지지 않았다. 가장 아름다운 노래는 아직 불려지지 않았다. 최고의 날들은 아직 살지 않은 날들. 가장 넓은 바다는 아직 항해되지 않았고 가장 먼 여행은 아직 끝나지 않았다. 나짐 히크메트의 진정한 여행 중 한 구절인데요. 지금 처한 현실이 풀기 힘든 문제처럼 느껴질 때 혹은 나만 불행하다는 생각이 들 때 기대되는 미래가 있다는 건 큰 위안이 되는 것 같습니다. 아직 인생 최고의 날은 오지 않았거든요. 그래서 우리에게는 희망이 필요한 건지도 모르겠습니다.